안녕하세요. 원펀치 복싱 관장 문현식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훅이라는 기술을 연습을 했었죠. 이번 시간에는 어퍼라는 기술입니다. 자, 이 어퍼는 우리가 정확하게 표기를 할 때 어퍼컷이라고 표기를 해요. 자, 그러면 어퍼에 대해서 어떻게 나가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리가 훅을 칠 때는 어디 쳤었죠? 양 측면이었죠. 이제 어퍼는 밑입니다. 턱 밑부분을 치는 건데 이 턱 밑부분과 인중을 포인트로 잡아서 이 두 군데를 포인트로 잡으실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가시냐면, 자, 어퍼를 칠 때 보면 우리가 훅 칠 때 이거 혹시 기억하세요? 기둥을 하나 뒀다고 생각하시고 그 기둥을 넘어가서 때려라. 이거 기억하시죠? 자, 어퍼는 기둥을 가로로 눕혀놓으세요. 그래서 이 가로로 눕혀놓으실 때 내 가슴 높이 기준 잡아주시고요. 자, 가로로 눕혀놓으시고 이 상태에서 명치로 해가지고 제 아까 선 그어놓으라고 말씀하신 거 그대로 따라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보시면, 자, 이제 팔꿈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명치로 해가지고 그대로 따라 올리셨을 때 팔꿈치가 제 명치에 딱 맞춰질 수 있게요. 네, 이런 식으로 어퍼를 들어가 주시고요. 다시 하나, 이런 식으로 들어가 주세요. 팔꿈치가 이렇게 기울어지거나 안쪽으로 말리거나 이런 동작은 많이 안 보이던데 이런 동작은 많이들 하실 거예요. 이런 동작 취하지 않게 하나 하면서 가운데로 들어가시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군데로 때린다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하나, 다시 가운데로 하나, 이런 식으로 하나. 근데 이거를 들어가실 때, 자, 보시면 많이들 실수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두 가지인데, 어퍼 칠 때는 여기에서 제가 방금 설명드렸다시피 가슴 높이에서 명치로 타고 올라간다고 생각하셔야 되는데, 그 왜 있죠? 그 이렇게 폭포를 타고 싹 올라가는 연어처럼 이렇게 쑥 타고 올라가셔야 되는데, 많이들 잘못된 행동 중에 하나가 옆구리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시면 우리가 동작 자체가 엄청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풀스윙이 되는 거죠. 후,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여기서 이렇게 시작하면 가드가 비겠죠? 그러면은 이제 뭐 이렇게 스파링 경험이 많거나 좀 노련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런 거 딱 보면 가가지고 몸을 붙일 거예요. 그럼 몸을 붙이면 걸리면 이제 저는 노가드가 되니까 붙이고 훅으로 때리면 어쩔 수 없이 당할 수밖에 없거든요.
걸리죠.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실 땐 가슴 높이. 처음부터 명치에서 끌어올려 주신다고 보시면 돼요. 쭉 당겨 올리신다고 생각하시고 쭉. 그래서 봉 여기 가운데 기둥이 있다고 생각하고 쭉 넘어가서 다시 쭉 넘어가서. 근데 자, 또 다른 문제점 하나 보시면 어깨를 선을 기준 잡아서 어깨 선을 잡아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어깨 안쪽으로 들어가셔야 되는데 많이들 또 실수하는 게 어깨 바깥쪽에서 들어가시는 거예요. 어깨 바깥쪽에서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어깨 허리 돌려가면서 안쪽으로. 자, 다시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주시는 거예요. 자, 보면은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어퍼는 어퍼컷이 된다고. 컷. 컷이 뭐죠? 자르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어디서 잘라주냐면 그래서 쭉 당겨 올렸을 때 코, 입이 가려지는 높이까지, 그 높이까지만 딱 커서 쳐주시면 돼요. 왜냐? 자, 보시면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턱을 최대한 쭉 당기셔가지고 여기에다가 손가락을 딱 집어주세요. 그 다음에 그대로 내려주시면, 자, 코랑 입이 가려지는 높이죠. 여기까지만 딱 컷을 쳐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최대한 쳐가지고 올렸을 때 상대편 턱이 올라가는 높이, 그 높이가 제 코랑 입이 가려지는 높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 다시 하나, 다시 하나, 이런 식으로 들어가실 수 있게요. 이런 경우 한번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뭐 유튜브나 이런 데서 찾아보시면 선수가 시합을 하다가 어퍼를 때리면서 자기 턱을 때려가지고 그대로 다운되고 그냥 쓰러지는 이런 장면들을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흔한 장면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연습할 때 최대한 짧게 들어가는 거를 잘못 연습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최대한 어퍼를 들어갔을 때는 똑같아요. 얼굴에서 거의 한 뼘 거리 나올 수 있게, 얼굴에서 한 뼘 거리, 자, 한 뼘 거리. 그래서 이 안에 공간이 돼서 보시면 하나, 다시 하나, 다시 하나, 이 정도 거리가 나올 수 있게요. 그래서 어퍼를 치실 때 하나 하면서 이렇게 끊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허리랑 어깨랑 같이 움직여주시면서 발 틀어주시고 하나, 이런 식으로요.